처제, 나 한바탕 했어.
한바탕을 어떻게 하셨어요?
아, 처제하고 한 약속을 지켰지 뭐. 그 장인어른하고 고모님 다 계신 데서 우리 처제는 결코 결혼을 안 합니다 했지.
세령아, 형부가 정말 그러셨어?
어? 처제 나 못 믿는 거야?
그렇게 말했었어.
<laughs> 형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것뿐만이 아니야. 내 칼 그 친구한테도 내 분명히 해놨어.
가시한테도요?
그럼 너 우리 처제 다시 한번 찝쩍거리면 그땐 다리 몽두아리를 딱 부러뜨려 볼 거야. 그랬지.
형부, 칼토마 씨가 뭘 그렇게 잘못됐다고 폭력가게제 하겠다는 협박을 하셨어요. 이래서 뭘 안심하고 형부한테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정도껏 하셨어야죠. 다리를 부러뜨린다는 게 뭐예요? 형부가 제비다리 부러뜨리는 놀부예요. 칼토마 씨가 얼마나 겁이 나고 벌벌벌벌 떨렸을까.
언니, 형부 그렇게까지 말하지 않았어. 다리 부러뜨린다는 말은 하지도 않으셨어.
정말?
결혼 소리 하지 말라고 하셨어.
형부 미안해요.
아, 난 내가 그렇게 뻥을 쳐야 처제가 아주 기뻐할 줄 알았단 말이야.
처형, 꼭 한번 병원에 모시고 가야 되겠어.
그 얘기는 하지 말랬잖아. 언니 그 부분 얘기는 우리 집에서 금기사항이야. 아빠한테 맡기면 돼.
알았어.
아, 참, 그리고 확실하게 느꼈다는 게 뭐야?
처형 말이야. 칼 토마시를 사랑하고 있는 게 틀림없어.
나도 봤어.
칼, 처형, 이 두 사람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으면은 우리 태도 칼 쪽으로 분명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역시 그런 생각이야.
좋아, 그럼 우리는 칼 토마시 쪽으로 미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요.
예, 저 소령아, 나와봐라. 저 가무단에서들 오셨다.
권소령 씨, <laughs> 면회 좀 합시다.
필요 없으니까 헛수고 말고 돌아들 가세요.
아이, 소령아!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요, 아빠.
권소령.
공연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빨리 돌아가서 연습들 열심히 하세요.
아유, 야, 저, 모시고 올라와서 차 한 잔 대줘. 우선 해라. 어? 자, 어서.
얘가 점점 더 못돼가네.
아, 야, 나한테 맡기고 자. 어서, 저 모시고 올라와서 차 한 잔 대접하라니까.
안 되겠어요. 아유, 큰언니, 그냥 놔두는 게 괜찮을지도 몰라요.
야, 그래야.
아우, 이거 아무래도 일 키우는 것 같네.
나가서 인사해.
싫어요.
선배, 선생님까지 오셨어.
나 우리 가무단원들 집으로 초대한 적 없어요.
소령아.
언니가 초대한 사람들이니까 언니가 대접해서 보내면 되잖아요.
아니, 너 왜 이렇게 꼬여가는 거니?
언니는 내가 언니를 참견하면 좋겠어요? 언니하고 형부 사이에 끼어서 이혼해라 마라 이러면 언니 좋겠어요?
얘가 이거 무슨 엉뚱한 소리야.
그거나 이거나예요.
멋대로 굴러다니게 내버려 달라 이거야?
알면 나가주세요.
할아버님, 찬영 씨는 절 주셔야 합니다.
절 주십시오.
이봐요, 카이제. 당신 나라 독일에는 여자가 없소?
여자가 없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있으면 당신 나라 여자하고 결혼하면 되잖아요.
그거 좁은 생각이에요.
뭐 좁은 생각?
한국 남자가 외국 여자하고 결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자도 외국 남자하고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어요.
나 이거야.
할아버지, 지금 보시고 계시는 그 신문에도 어딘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한국이 선진국 되려면은 모든 분야에서 국제화해야 된다. 응? 교육, 경제, 문화, 시민의식.
그 말은 맞아.
아니, 할아버님, 맞다니요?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사랑도 알고 해야 합니다.
빨리 선진국 대열에 끼고 싶어서 허둥지둥 마음만 급해가지고 헛공사 하다가는 성수대교 꼴나.
그러면요, 국민 정신부터 국제화 시대에 걸맞는 그 무장을 해야 합니다.
그 말도 맞아.
아, 할아버님.
자네도 이 사람처럼 할 얘기가 있으면 해봐.
좋습니다. 할아버님, 저 그럼 잠시 좀 나갔다 오겠습니다.
아니, 이 사장 나오면 어떡해요?
아주 사장 결단을 내겠어.
이 사장!
아니, 고모님, 내가 할아버님이 어쩌다가 저렇게 드셨습니까? 내 고모님 믿고 일 못하겠습니다.
할아버님, 자령 씨를 이 사람 주시겠다면 여기 있는 이 신토불이부터 깨뜨려버리든지 불태워버리세요.
한국도 우루과이 라운드에 받아들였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이봐 칼, 우리 자령 씨가 무슨 농수산물이야?
이거 또 반말로 나오시네.
반말은 보리쌀 닷대가 반말이야. 할아버님, 결정해 주십시오.
저도 원하는 바입니다. 결정해 주세요.
내 시대는 갔어. 난 할 말 없어.
오래간만이다.
그래, 오랜만이다.
그래, 무슨 일이야? 다음 주부터 기말고사 시험 기간이야. 나 지금도 공부하다 나왔어. 용건만 빨리 말했으면 좋겠어.
이거 오늘은 얌전하고 싶었는데. 이봐, 한준수 씨. 공부만 딱 부러지게 할 게 아니라 사랑도 똑소리 나게 되는 거 아니야?
그 사랑이란 말 좀 하지 마.
들어. 너 얼마 전에 내가 사랑한다고 말한 것 때문에 부담이 큰 것 같은데 무겁고 치사한 멍에 이 자리에서 벗겨줄게. 야, 그거 너 고민 한번 주려고 해본 소리였어. 거짓말이야.
뭐야?
언제 봐도 순진해.
순진이고 뭐고 난 널 이해할 수가 없어. 아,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
따지지 마. 우린 친구일 뿐이야. 영원한 친구.
할 얘기 다 끝난 것 같은데 나 갈게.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언니 자격으로 묻는 거야. 너 소령이 사랑하지? 사랑한다면 말이야. 소령이 고민을 같이 나누고 같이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소령이 지금 어떡하고 있니?
불안하고 초조하고 거의 공포증에 사로잡혀 있어. 아빠를 비롯해서 큰언니 나 모두 애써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어. 가무단이 다시 복귀시켜야 돼. 근데 도대체가 말을 들어먹지를 않아. 한준수, 이런 땐 네가 좀 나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준수 씨, 왜 왔어? 시험 기간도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이번 시험 되는 대로 보기로 했어.
아, 무슨 소리야?
네 인생하고 내 인생하고 보조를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넌 이렇게 바닥에서 헤매고 있는데 나 혼자 하늘 높이 난다는 건 있을 수 없어. 그렇게 되면 결국은 우린 헤어지게 돼. 우리 같이 바닥을 기자고. 내가 어쩌다가 너 같은 못난 애를 만나서 이렇게 고생하는지 모르겠다.
그럼 헤어지면 되잖아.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할 얘기는 하고 헤어져야겠어. 프리랜서로 나섰으면 끝까지 당당히 밀고 나가. 왜 방구석에 처박혀 앉아가지고 널 아끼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어? 그건 이미 자신이 없다고 무릎을 꿇은 거야. 우리 나이에 체면이 어딨고 채통이 어딨어. 지금 당장 가무단으로 달려가. 달려가서 하찮은 군무 속에 댄스라도 좋으니까 열심히 하겠다고 매달려. 한 걸음 물러섰을 때 더 멀리 뛸 수 있는 거야. 내가 얘기했었지. 가장 가까운 곳에 항상 내가 있겠다고.
나 자네한테 긴한 부탁이 있어서 왔어.
저한테 무슨 부탁할 일이 있으시겠어요?
있다니까. 들어줄 거야, 어쩔 거야.
들어드릴 수 있으면 들어드려야죠.
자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부탁을 하는 거야.
예. 아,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
박서방, 내가 앞으로 살면 얼마나 살겠나.
아니, 아버지, 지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범은 가만히 있어.
오래 사셔야죠, 할아버지.
그래서 내 초상화를 한 장 남기고 싶어.
할아버지.
내 손주 사이가 당당한 화가인데 남의 아뚜리를 기웃거리면서 그려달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닌가.
아, 그렇지만 할아버지.
그림값은 내 넉넉히 주지.
이 사람아, 그리게.
매일 한 시간씩 내 여기 올라오겠어. 맑은 정신에 잘 그려.
내 양어만이 하리다.
아, 감사합니다.
후견인 돼가지고 내 반듯하게 양어만이 노릇하겠어요. 그건 내가 칼도마 선생을 아주 진실한 사람으로 봤기 때문이야요.
이제 양어머니 되셨으니까 말씀을 놓으셔야죠.
어, <laughs> 그런가?
저기 모자 결혼식을 나중에 해도 근절부터 올리겠습니다.
아, 아니야. 무슨 큰소리가.
어머님, 효자가 되겠습니다.
나도 좋은 놈만이 약속하겠네.
시원하게 좀 쭉쭉 뻗어봐. 저 얘 두 손으로 한대요.
반갑다, 소령아.
소령아, 아, 자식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아냐?
걱정 많이 했었어.
뭐해, 권소령? 빨리 의상 갈고 나와. 그래, 자식아, 같이 하는 거다, 임마. 어?
소령아.
아빠, 정말 죄송해요.
아니야, 너 아빠한테 죄송한 일 한 적이 없어.
아빠, 그동안 제 바이올린 소리 너무 오래 못 들으셨죠?
그래, 인마. 너 아빠한테 지나치게 인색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아빠를 위해서 한 곡 할게요.
네, 할아버지.
어디에 쓸까? 내가 어디에 서야 자네 붓이 신명을 낼 수 있을까? 응, 그렇지. 여기에 이렇게 했을까?
할아버지,
그려. 급해. 사람이란 무한정으로 살 수는 없는 게야. 붙잡아.
용서하세요. 정말, 정말 용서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넨 그릴 수가 있어. 난 믿어. 단지 오늘 못 그리면 어때? 괜찮아. 오늘 못 그린다고 해서 무슨 큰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닌데 부담 갖지 마. 네, 내일 아침에 또 올라올게.
저, 여보세요?
아, 자령 씨. 아, 사무실로 다 전화 주시다니 정말 고마워요.
칼토마 씨, 저 7시까지 집에 들어오실 수 있겠어요?
7시요?
7시. 차령 씨, 7시에서요 1분 1초도 안 틀리고 대문을 밀겠습니다. 그저 근데 차령 씨 무슨 일입니까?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니, 박사님. 박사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차령 씨가 7시까지 와달래서 왔습니다.
아, 7시까지 오라는 건 나예요. 당신 아니 나요.
7시는 나지 왜 당신이야?
아니, 나지 왜 당신이요?
아니, 근데 이 양반이
아니, 여기 무슨 난데 오늘 한복이냐, 한복이?
진짜 차령 씨, 분명히 저더러 7시까지 오라고 하셨죠?
두 분 다 맞으세요. 제가 두 분 다 7시에 뵙자고 전화 드렸어요.
아니,
우리 둘이 다요?
둘 다요?
너무도 많은 사람 중에 반은 남자 그리고 반은 여자.